여러분, 오늘은 4가지 교사와 학부모의 감정을 다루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주 아이들을 만나고 그 아이들의 눈빛과 말투 그리고 작은 표정까지 마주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날은 되게 유난히 밝은 얼굴로 막 오는 아기가 있고 어떤 날은 말없이 고개를 숙인 그런 아이들도 있죠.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교회학교 교사는 단지 성경만을 가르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맡기신 한 영혼의 마음을 돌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마음의 가장 깊은 자리에는 사실 언제나 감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직한 신호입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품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아이를 알아줄 수 있는, 그리고 기다려줄 수 있는, 성장시켜줄 수 있는 시작인 것이죠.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감정을 다 받아주는 것도 안 됩니다. 우리가 때때로 무의식적으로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너무 허용하거나 억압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선의로 했지만 내가 돌아봤을 때, 아, 그 말이 아이에게 어떤 의미였을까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건 다음에는 하지 않는 게 낫겠죠. 그래서 오늘은 나는 어떤 주일학교 교사 유형인가를 한번 돌아보시고 나는 이 아이들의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생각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질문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감정을 다루는 유형에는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축소 전환형, 두 번째가 억압형이 있고요. 세 번째가 방관형이 있습니다. 네 번째가 감정 코칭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축소 전환형은요, 아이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간과해서 아이의 부정적인 감정이 빨리 사라지도록 하는 게 1순위예요. 그러니까 급하게 그냥 빨리빨리 넘겨버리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의 감정을 놀리거나 아니면은 농담으로 삼고 별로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너 또 그치면 사탕 줄게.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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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있죠. 자신감이 좀 낮아지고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고 자신의 감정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 어떤 느낌을 주는 거냐면 내 감정이 잘못된 건가 보다. 이런 감정을 느끼면 안 되는 건가 보다. 무조건 빨리 여기서 빨리 나와야 되는 건가 보다 라고 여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근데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건 우리가 감정을 대할 때 물론 부정적인 감정에서 빨리 나오는 거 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인생에서 이 부정적인 또는 슬픈 또는 애통하는 마음이 아픈 이런 감정들을 충분히 느껴보는 시간도 필요하기는 합니다. 왜냐면 거기에서 성숙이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억압형입니다. 억압형은 부정적 감정은 나쁜 성격에서 비롯된다고 믿어요. 그래서 억제, 무조건 자제해, 이런 입장이고 늘 올바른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훈계하는 유형입니다. 뭐 이런 경우, 너 시끄러워, 왜 울고 그래, 너 사는 녀석이 그깟 일로 울어. 요즘에 이런 말 많이 안 하시잖아요. 옛날 많이 했고 요즘에 근데 여러분 교육계에서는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이런 남녀 차별적 발언에 항상 되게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쁜 경험은 절대 안 돼. 이러한 입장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라면 아이들이 어떤 감정은 좋고 어떤 감정은 나쁘다라고 배워. 그리고 어른에게 꾸지람을 들을까봐 감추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외롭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비춰봤을 때 저는 억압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교회 다닐 때, 물론 저는 아빠가 목사님이셔가지고 아빠 교회를 다니긴 했는데 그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이해를 해줘야 돼요. 시대적으로 제가 어릴 때면 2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25년 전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뭐 교육 심리나 교회 안에서 이런 것들이 발달했겠어요? 그때 코칭이라는 개념도 없을 때 아시죠 여러분? 그럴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부정적인 감정 무조건 안 좋은 것이다 라고 배웠기 때문에 저도 그 감정들을 제 안에서 건강하게 소화시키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야 했습니다. 저는 이거 보고 너무너무 동감했던 게 뭐냐면, 전 그래서 나쁜 감정이 들 때 내가 너무 악한 사람이라 그런가 봐 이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죄책감이 크게 제가 살았겠어요. <laughs> 진짜 죄책감을 느껴야 하지 않을 영역까지도 저는 사실은 죄책감을 굉장히 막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기는 합니다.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릴 때 좀 혼란스럽고 외롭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아, 이 감정을 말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아, 이 감정 나쁜 거니까 내가 말하면 안 되겠지, 이런 생각이 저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아마 이런 경우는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부정적인 감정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정 중에 필요 없는 건 없어요. 물론 아주 보편적인 것에서 떨어져서 누군가를 막 살해하려거나 폭력적이거나 뭐 굳이 따지자면 형사처벌로 갈 수 있는 그런 영역들 있죠. 그건 당연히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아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쾌함, 질투, 불안함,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한 안 좋은 마음들, 이 사람이 나에게 잘못되게 굴었을 때 나에게 들 수 있는 마음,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어렸을 때 저는 이거조차도 너무 안 좋은 감정이라고 배웠고 그걸 다 품어야 된다고 배웠어요. 근데 애기 때 어떻게 품어요, 여러분? 나 애긴데 <laughs> 20살 전이었는데 어떻게 배워요? 그래서 아주 저도 막 그런 격동의 시기 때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래도 감사한 건 전 그렇다고 막 되게 삐뚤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주님이 저를 너무 긍휼하게 여겨주셨던 것 같고.
그래서 억압형이 제가 볼 때는 아이들 입장에서는 좀 많이 힘들 수 있다. 뭐 제가 경험해서 그럴 수 있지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건강하게 소화시킬 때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야 했고 제 마음도 그렇게 썼어야 했고 기도도 많이 해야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방임형입니다. 애들은 다 그러면서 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제한으로 허용해요. 완전 문제죠. 그리고 또 감정은 다 분출해야 좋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큰일 납니다. 이렇게 크면 큰일 나요. 예시, 화낼 때 물건이라도 집어 던져. 그래야 스트레스가 풀리지. 절대 안 되죠. 그래, 슬프면 실컷 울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슬프면 실컷 울면 안 돼요. 애들이 막 땅굴 파고 지하 30층까지 내려가요. 울었으면 그 감정에 막 매몰되어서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찾고 더 앞으로 나아갈 것을 찾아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면 아이들이 자신의 어떤 감정도 괜찮다고 느끼고 적절한 행동을 모르기 때문에 또래 관계가 나쁘고 학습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여러분, 앞에랑 완전 반대예요. 그러니까 억압형이랑 방임형은 제가 볼 때 아이들의 유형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근데 방임형의 문제는 뭐냐? 요즘 제가 그런 거 봤어요. 초등학교에서도 저학년일수록 선생님들이 힘든 게 뭐냐면 아이들이 어른이 얘기할 때 끼어들지 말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모른대요. 왜냐? 엄마 아빠가 얘기하고 있어도 자기가 막 얘기해요. 그럼 엄마 아빠가 칭찬해줘요. 우리 땡땡이 그런 것도 알아. 진짜 똑똑하다. 막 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끼어들면 안 된다라는 걸 자체를 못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초등학교 1학년을 와요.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할 때 여기저기서 막 <laughs> 애들이 막 자기 지식자랑, 애기들 귀엽잖아요. 자기 아는 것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 당연한 거거든요. 얼마나 귀여워요. 근데 앞에서 그렇게 되면 통솔이 안 되죠. 그래서 배워야 할 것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감정 코칭형입니다. 모든 감정은 허용을 해요. 하지만 행동에는 제한을 하고 감정에 대해 훈계하지 않고 공감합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 능력을 가르쳐주고 격려하는 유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많이 슬픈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이렇게. 기분 나쁜 건 알아. 하지만 그렇다고 동생을 때리는 건 아니야. 기분 나쁜 건 알아. 하지만 이 행동이 옳은지 한번 생각해 볼까? 슬픈 거 알아. 그럼 우리 딱 3분만 울어보자. 그리고 안 풀리면 2분 더 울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 이렇게 해서 자기 아이들이 자기 감정이 어디서 왔고 이걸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말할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래야 가장 좋은 교육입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감정에 막 이렇게 빠지지 않게 됩니다. 이런 유형에서 자란 아이들은 모든 감정은 괜찮지만 모든 행동이 다 괜찮지 않은 것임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은 소중하고 믿을만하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감정이라는 거 진짜 소중한 거거든요. 아이들이 배우는 감정, 첫사랑의 감정, 그리고 사랑 자체의 감정. 저는 이것보다 정말 소중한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면서 이 기쁨과 이 슬픔을 느끼게 하시는 것은 정말 주님의 큰 섭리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대해서 감정은 허용하지만 행동은 바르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사실 아이들의 감정도 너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성인인 우리, 성인인 나, 얘 감정을 나도 스스로 알 줄 알아야 돼. 내가 뭔가 화가 나거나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데 그 감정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지 못하고 그냥 짜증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짜증에도 굉장히 여러 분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 자신도 감정에 대해서 계속 물어봐야 돼요. 내가 왜 이 감정을 느끼고 있고 이 근원은 어디인지. 화가 나요. 아이에 대해서 화나는 거는 어머님들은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면 다 사랑이에요. 애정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내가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나를 위해서 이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애들한테 하나도 안 통해요. 그냥 서로 에너지 낭비예요. 그 말을 했을 때 애가 그 마음을 모른다니까요. 받아주지를 못해요, 애들이. 어른인 우리가 먼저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알고 그리고 말해줘야 돼요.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렇게 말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게 뭔가 쉽습니까? 당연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대화하는 거 연습입니다. 그리고 훈련이에요. 저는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요. 대화는 연습이고 훈련이다. 내 입 밖으로 나간다고 해서 다 대화가 아니다. 주님께서 주신 나의 입을 통해 나가는 것은 내가 훈련하고 생각하고 말해야 된다. 그 점을 명확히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내 내면의 감정을 잘 들여다보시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